등장합니다. 이제 그게 증거다라는 거죠. 일품관의 공작 호포 흉배였다가 이게 광해에 나왔던 그 사람들, 이 사람이 광해군을 모셨던 홍길동의 저자, 네, 허균, 허난설헌의 오빠. 공작 꼬리 보이시죠? 예, 그래서 앞줄에 도열해 있는 분들, 인품관들 흉배가 보이고요. 이제 그게 상세히 보이는데 이 공작이 쌍학으로 영조가 되면 이렇게 바뀌는 것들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 보면 사실 유성룡의 신의 한 수, 무반의 흉배를 찾다 보니까 제가 또 이렇게 역사가 선조, 임란, 뭐 광해군 해가지고 이순신을 찾아봤는데 음, 여기 호랑이 두 마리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이시죠? 이런 영정 같은 거 그릴 때도 당시에 흉배 제도가 어땠는지 다 고려해서 그림을 그리거든요. 이게 예, 이제 후기가 되면 이렇게 쌍호로 바, 예, 바뀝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이 어, 우리가 처음 시작했을 때 선조 옷도 보여드렸고 광해군 옷도 보여드렸어요. 임란과 호란을 치르기 전에 조선이 개국해서 제도를 정비하고 명나라로부터 어떤 문화를 흡수하면서 스스로 주자학에서 조선화된 퇴계 이황과 율곡 이이가 조선만의 성리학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걸 공부하신 분들이 조선 후기의 문화를 이끌었어요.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뭐 남인이나 서인 같은 분들이세요. 그 서인이 마지막에 이제 노론과 소론으로 갈리고 노론의 영수였던 우암 송시열이라고 하는 분, 은진송씨, 그분의 어떤 영향력이 또 상당히 지속되었죠. 현대에도 아마 그런 집안 가문끼리 정치나 경제를 논하거나 학자들도 그런 세력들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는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무반의 집안인 충주 지씨 지문의 여식이긴 한데, 이렇게 전기의 패션 왕의 곤룡포가 영조 당시면 이렇게 변하고, 이 영조 당시에 이런 변한 의상의 핵심 정신은 중화 사상입니다. 우리가 천자의 나라고 문명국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여러 연구 업적들을 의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잘 이런 거를 드러내서 말씀하기가 제가 오늘 굉장히 긴장을 했습니다. 상당히. 왜냐면 강의에서 하는 것은 학생분들과 학구적으로 이견이 있어도 토론할 수 있지만 이 부분은 저희 대학이 또 영상으로 내보낼 그 계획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아, 내가 이거 연구가 끝나고 나서나 정리되면 참 좋겠는데, 근데 저는 이 문래동이라는 것 자체가 문물이 오는 동네예요. 내가 와, 이거 뭐 너무 맞아떨어지는 강의를 내가 하고 있네 <laughs> 이렇게 해서 왔거든요. 제가 영등동에 살았습니다. 익산에. 영등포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영등포구의 문래동에서 내가 처음 이런 걸 대시민 강의를 해보는 거예요. 사학자, 사학계들은 많이 알고 계셔요. 조선 중화사상이라든가 아니면 한족보다 우리 대한, 자, 조선이란 나라가 마지막에 문 닫을 때 이름이 뭐였죠? 줄무늬. 조선이 문 닫고 우리 대한민국이 사, 세워지기 전에 일제가 한일합방하기 전에. 그쵸. 아까 좀 아, 영웅 보실 때마다 제가 눈에 좀 들어왔는데 <laughs> 대한제국이었죠. 대한 황제의 국가. 큰 한. 그냥 한족 말고 글자도 물론 달라요. 나라 한자 아니라 밝을 한자, 클 한자인데 대한제국을 선포하신 고종 황제. 참 비운의 황제예요. 이분도 사실. 아내가 참 처참하게 죽었으니까. 어? 그리고 결국은 본인의 후궁이, 후궁이었던 순원 황귀비, 영월 엄씨 소생인 이은 영친왕을 낳지만 숙종이 장희빈을 중궁으로 뒀다가 또 폐인을 시켜요. 남인이 막 올렸다가 서인이 다시 집권하면서 이건 정당성이 없다. 쫓아내라. 그래서 결국 사약받고 죽었단 말이에요, 장희빈이. 그리고 숙종이 유서를 남기기가 앞으로 후궁이 된 자가 중궁을 할 수 없도록 지침을 내린다. 그래서 고종 황제가 영월 엄씨를 사실 정처로, 정비로 올려주고 싶었을 마음이었을 텐데 마흔네세 아들을 낳아줬고 자기가 아관파천할 때 도와줬거든요, 고종 황제를. 영월 엄씨인 이 순원 황귀비는 명성황후의 시자 부녀였어요. 정치적인 걸 다 배웠죠, 명성황후한테. 그런 그분의 일대기를 보면 실제로 그렇다가 어, 측근 세력들이 아주 짱짱한 권력가들이 포진을 했습니다. 돈도 많았고. 근데 끝내는 그냥 어, 황비는 될 수 없었어요. 대신에 애매모호하게 조선 역사 중에 유일하게 중국엔 많아요. 황귀비라고. 황제의 후궁을 좀 그 중전, 그러니까 황비 바로 밑단계, 황비 느낌 나게 명칭은 황귀비라고 해가지고 순원 황귀비가 우리나라 역사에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숙명여자대학교를 세운 분이나 마찬가지예요. 숙대 전신인 어, 숙명 보통 여자고등학교를 설립하는데 재정적인 지원도 하셨고 뭐 그랬기 때문에 어쨌거나 그래서 고종 황제가 아관파천 러시아 공사관에 숨었다가 일본이 명성하고 시하니까 무서워서 떨고 떨고 있다가 순원 황귀비가 도망가시죠.
예, 제가 가마를 준비했어요. 해가지고 계속 가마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러시아 공사관을 일본이 막 지키고 있는데 어 저거 여자들 가마인데? 그리고 이제 지켜봤는데 어느 날 새벽 몰래 순종과 고종을 딱 그 자기 가마와 시자 가마에다가 여자 가마에다 태워가지고 그냥 공사관 들어간 거예요. 정부가 옮겨버렸으니까 일본이 손 놓아버린 사건. 그리고 돌아와서 대한제국을 천팔백구십칠 년에 선포했거든요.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천제 또 지내야 되죠. 이렇게 누적되어 왔던 그, 그 자부심과 그 정신이 제국을 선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명은 없었고 청밖에 없었고 서양 세력들만 물밀듯 들어오는데 그 서양 세력이 다 어떤 나라야? 제국이었거든요. 황제의 나라 같은 나라들이에요. 총칼을 가지고 막 왔으니까. 그래서 자 이제 파란색, 홍색, 황색. 우리나라 곤룡포의 색깔은 어떻게 변했나? 문제. <laughs> 이렇게 하면 아, 내가 배운 거는 아, 이렇게 blue, red, yellow야. 예, 이렇게 파랑, 빨강, 노랑 이렇게 변했어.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요. 손자, 손녀 아니면 남편, 뭐 오빠, 동생. 딱 보면 어, 저 대한제국 때 드라마인데 어, 저 용, 용포? 저 조선 후기 때 아마 숙종 이후일 거야. 뭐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디 경복궁에 가든 어디 전시회를 가서 보셨을 때도. 그래서 황색 포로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용포. 정확히 곤룡포보다 어, 실록에는 곤룡포, 용의, 곤의, 곤포 뭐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어, 실제로 왕의 옷을 평상시 직무복이라고 하는 옷입니다. 상복, 캐주얼 웨어 이렇게 casual robe라고도 뭐 영어로는 번역할 수도 있지만 어, 실제적으로 이거는 어, 그 용포라고 하는 정확한 명칭으로 어, 왕의 옷을 지어서 이렇게 여러분 상의원이라고 하는 영화도 있었는데 그 상의원의 기록이 상방정례라고 하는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왕실에다 막 뭐 보석, 뭐 장신구, 침구류, 뭐 그릇류, 뭐 결혼할 때 뭐 나오나 이런 거 막 기재하는 문서인데 그 상의원에서 이제 만든 상방정례라고 하는 것 영조 당시에 만들어졌거든요. 천칠백오십이 년경인가 일 년경인가 그때쯤 그게 지정됐을 때 정확히 왕에게 드리는 평상시 직무식 옷은 용포라고 써 있습니다. 용자는 천자가 썼던 아까 전에 청나라 옷 보여드릴 때 황귀비 용포, 황자 망포 이렇게 써 있었던 거 보셨던 분 이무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종 황제는 그래서 황제께서 입으실 수 있는 용포의 또 대단히 특별한 특징이 일월이라고 하는 걸 듭니다. 시간을 지배하는 자.
일월이 시간을 지배하게 만들죠. 해 돌고 달 돌고. 그래서 일 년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일월이 여기에 용 가운데 여의주에 빨간색, 흰색으로 보이고요. 십이 개의 장문은 비록 여기다 넣지 않았어요. 우리 조선의 복식의 아름다움은 굉장히 심플해요. 군더더기 없고 막 인위적으로 뭐 막 장대하게 막 사이즈에 막 그 경쟁하고 이러지 않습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는 걸 굉장히 중요시했던 그런 조선 성리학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고종 황제께서 십이 양이 있는 열두 개 황제를 상징한 열두 줄의 통천관을 착용하고 붉은색 포를 입고 있는 조복입니다. 이게 강사포의 통, 그, 어, 통천관을 쓰고 계시는데 이건 굉장히 그 기쁜 일이 있을 때 착용하신 옷이고 티피오에 맞게 time, place, occasion이라고 저희가 저는 오늘 강의하기 위해서 특별히 뭐 이런 옷을 입은 것처럼 이분도 어, 제사를 지낼 때 아니면 백관들을 만날 때 뭐 책봉을 할 때 옷이 다 달라요. 좀 그런 것들을 구분해 주는데 이제 이거는 백, 문무백관인 조화를 드리고 뭐 그 교지를 뭐 내리거나 어, 큰 길한 행사가 있을 때 있고 이건 평상시 스터디, 야 경전 대학 논, 야 대학을 좀 논해볼까? 아 이거 송자께서 쓰신, 이께서 쓰신, 응? 책인데 좀 같이 얘기, 이야기해볼까? 중국의 문헌이 아니라 조선의 퇴계 이황이나 율곡 이희나 우암 송시열 선생께서 저술하신 텍스트를 가지고 과거를 보게 합니다. 조선 후기가 되면 굉장히 큰 변화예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화된 걸로 공부를 하고 관리를 뽑고 그걸로 문화를 만드니까 엄청난 변화입니다. 근데 이제 그 변화의 이야기들을 사실 제가 쏟아놓을 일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 정말 소수 정예이신 이 잘 맞추시는 분들을 모셔놓고 제가 했습니다. 제가 이 정도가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인데 어, 저희 대학에 내가 여기 인터넷이 되면 이제 마지막 엔딩 영상으로 제 오 분 칼럼 징비록이라는 걸 통해서 징, 아, 징비록을 통해서 징비록을 성찰한다라는 제 오 분 칼럼입니다. 뭐 제 홍보는 아닌데 에, 실제로 역사 공부 굉장히 지루하거든요. 근데 여기 분들은 안 지루하세요. 저 공작 흉계 맞추신 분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최병화님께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고, 제가 맞췄으니까 이 스카프 한번 나와서 좀 이거 좀 나와서, 사실 저도 안 뜯어본 거예요. 절강성에 <laughs> 실크로 유명한 그 매장에 가서 저희 오빠가 여동생을 위해서 특별히 샀는데 뜯어서 한번 봐주셔서, 제가 이런 특강이 있을 때 좀 긴 시간, 귀한 시간이잖아요. 제 얘기 들어주는 것도 참 고마운 일이에요, 사실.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선물 좀 드려야지 해가지고 갖고 온, 예, 여름에 진작 드려야 될 예, 조각보 느낌이 나네요. 한번 둘러봐 주시고 <laughs> 목에다 한번 둘러봐 주시고. 네. 아, 젊은 분위기죠. 예, 이쁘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 이제 어, 힐링 아카데미 마지막을 마치면서요. 제가 마지막 주자가 된 게 또 영광이네요. 어떻게 밀려서 교수님들 바빠서 제가 여기 왔는데 문래정보 도서관에 두 시에 와서 영웅을 보시는 분들을 보고 제가 이제 좀 이걸 설치해놓고 가면서 아, 이 동네가 제가 영등포로 저희 대학에 오면서 아, 월가 같은 곳과 또 굉장히 이, 어, 외국 국적을 가진 분이 많은 곳, 되게 특이한 구청에, 구에 우리 대학이 들어섰구나. 예, 그런 도시예요. 여기 도시가. 근데 문래동 정보문화도서관에서 저보고 이제 특강을 준비해서 해야 된다 이렇게 <laughs> 했는데 제가 그 문래는 사실 문익점의 손자? 손자, 문익점의 손자인가, 예, 문물을 들여온 것 중에 따뜻한 옷, 복식, 의상. 조선이 추웠는데 우리가 면화를 입어서 그 다 실을 빼고 물레를 돌려가지고 예, 무명도 짜고 그랬죠. 그분 성함이 문래예요. 문래. 문익점의 후손 문래에 문래동에 와서 제가 아, 이건 조선의 복식, 특히 왕의 복식을 이야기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그래서 뜻깊은 강의에 끝까지 앉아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